이게 실제 사진이 거죠.
예. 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은 독립운동가 보재이상설 선생 그 기념관 오늘 개관식이 그 있는 날이거든요. 자, 이렇게 기념관을 아주 멋지게, 아주 이게 진작에 지어졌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져놨거든요. 자, 이따 행사 전에 리허설을 좀 하고 있는데요. 그 행사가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게 열심히 지금 리허설을 하고 있어요.
우리들은 삼가 대한제국 황제의 뜻을 받들고 각국 총통과 대표들에게 눈물로써 호소한다. 일본이 무력으로 대한제국의 외국관을 강탈하고 대한제국 황제의 승인 없이 모든 정무를 마음대로 시행하며 대한제국의 법률과 풍속을 파괴하고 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중앙에 이상설 선생 흉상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어, 그 옆으로. 어,
이쪽에서 한번 딱 둘러보시면 어? 아주 색다를 거예요.
아, 뭐 가려놓은 거예요?
기탁해 주신 분들, 주변 기탁자들하고 이따가 이걸 제막식을 해요.
아, 아, 요 뒤에는 뭐예요? 들어가면?
이게 전시관이에요.
아, 오우,
이게 이제 기존 기념관하고 완전 틀리지.
예,
이렇게 해서 좌측으로다가 이렇게 응?
예.
돌 수 있게끔
아,
태어나서부터 연역까지 다.
예. 아유, 잘 해놓으셨네.
자, 이렇게 이제 이상설 선생님께서 이제 걸어온 발자취를 이렇게 다 표현을 해놓고 유물, 뭐 기타 등등 많이 준비를 해놨네요.
엎드려 아뢰옵니다. 신이 어제 새벽 정부에서 일본과 약관을 체결하여 마침 조인까지.
선생님도 계시.
아, 이 사무실도 따로 있네요.
어.
음.
여기 사무실고
음.
지금까지 다 태극기가 다 있는데 우리 저기 독립기관에서 특별히 이제 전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아, 초, 초창기 태극기부터 다.
어, 태극기 탄생부터 요거 이제 우리 이제 독립운동 독립운동 관련자 사진들 사진전.
예, 어이구. 네. 음. 느낌이 청와대 같다는 느낌이 좀.
엄청 이거 그대로 다 노출시켜서
어. 자, 무대에서 본 요 이제 행사장인데요. 진짜 앞에 막히는 것도 없고 남향으로 해갖고 아주 제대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우리 독립운동사의 길이 빛날 위대한 독립운동가가 진천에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요. 이번 기념관 준공을 계기로 선생님의 보훈 훈격이 상향 등급이 돼서 어, 대한민국 장으로 승격이 돼서 이곳이 독립운동가의 명문 그리고 산실로 우뚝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기서 저 선도장 한번 찍어.
아, 손도장.
이거 저기 저 남는 거야 이거.
손도장 뭐 지문단 나오는 손도장, 지문단 나오는
어.
이따 해, 본 행사할 때 찍는 거 아니에요?
손도장 뭘 찍어?
보낸 사람 저기 저기 브이아이피만.
어.
한번 형은 나는 여기 바로 동문 아니야, 우리 동문. 우리 할아버지가
저게
이노구 이상설 기념사업회장님 그리고
직원분들이 그럼 챙겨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시삽을
네, 안녕하세요.
어, 그래.
네.
그렇게 하고 와서 나중에 또 복장을 또 갈아입어요. 여기서 또 이상설
안녕하세요.
아니, 한꺼번에 하는 줄 알고 안 해요? 에, 에, 어, 잠시.
대한민국 구십 주년이면
그래서 이제 요번에 저 앞에 이제 저, 저 나무를 정리를 좀 했습니다.
기념관은 참 잘 졌네. 가봐야 되겠지만 정말 위용이 위용을 갖췄는데.
아이, 군수님 얼마나 고생 많으셨어요. 저 군수님 덕분에 이렇게 아주 응? 잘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오늘 기념관 저 그 준공식을 맞이해서 어, 원래 진천군수 또 진천군의회 의장 또 기념관 추진 건립위원장 이렇게 삼헌관으로 이렇게 이 계획을 잡았었습니다. 한양에서 또 서울에서 또 이렇게 박목 회장님을 비롯해서 중앙 하수 회장님 이렇게 여러분 오셔서 대단히 감사한데 지금부터 초헌관 진천군수를 필두로 제향에 임하겠습니다. 공양. 음.
헌관에
초, 초헌관에, 예.
보재이상설 기념관 준공 보여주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유 단군기원 사천삼백오십칠 년 세차 갑진 삼월 삼십일일 진천군수 송기섭 감소고 정헌대부 의정부 참찬 헤이그 만국평화회의 정사 대한광복군정부 정통령 보재이 선생 부군비세 외노창골 보가종사 유아민족 함원인통 망명이방 규합의사 결단광보 임정통령 항쟁적공 사부대의 기여보국 선생훈공 만방현양 충절숙모 기념관공 금자고중. 모두 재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씨, 형씨, 소태 삼보 뒤로 저기 뒤로 자, 모두 국공
뒤로 국공 국공 무릎 꿇으시고
대.
대, 흥, 대, 흥, 평신. 예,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만 거기서 오셔갖고 주인 기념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약속으로 좀 보아놓은 거니까 여기는 산소에 와서는 이제 헌화로 하겠습니다.
예.
의장
가운데 여기 한
뒤로 모주십니다. 또 경례 바로 네, 마치겠습니다. 기념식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호소했다고 합니다. 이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리는 제이 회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로 가지만 일본의 계략으로 참석을 거부당하고 맙니다. 이상설 의사 생가입니다. 이곳에서 태어나 칠 세 때 참의와 동부승지를 지낸 이용호에게 입양되기 전까지 살았다고 한 수분하 강변에서 초혼식을 거행 모범을 보이는
아, 보재 이상설 선생님 오늘 그 기념관 준공식인데 이상설 선생님에 대해서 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충무를 기리자고
보재 이상설 선생님은 천팔백칠십 년도 우리가 지금 있는 신청, 어, 신청에서 태어난, 태어나서 천구백십칠 년도 사십칠 세에 돌아가시기 전까지 대한독립군의 그 아버지로, 어, 일컬 정도로 자기의 평생을 다 바쳐서 조국 독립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천구백육 년 북간도 항일 민족교육의 효시이자 유명인인 성서고시를 스스로 교장이 돼 학교에 들어가는 동생형제는 물론 직접 학사 행장을 총괄하며 학생들에게 민족의식 교육을 시켰습니다. 천구백칠 년 고종이 을사늑약에 부당함을 세계에 알리고자 이상설, 이진, 이위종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리는 제이 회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로 가지만 일본의 계략으로 참석을 거부당하고 맙니다.
지금 현재 러시아 우수리스크의 유허비가 있는데 우리 진천군에서는 팔 년 전에 보재 선생님 기념관을 착공을 하기 시작해서 팔 년 만에 여러와 같은 그 성금과 동시에 송기섭 진천군수, 장주식 문화원장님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 오늘의 이 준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헤이그 밀사를 실패로 귀국하지 못하고 연해주와 만주대학교를 동원으로 독립군 기지로 삼으며 주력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최초의 망명 정부인 대한광복군 정부를 세웠지만 러시아 정부의 압력으로 곧 해산되고 다시 참의에서 신한혁명당을 건설한 뒤로 조국의 독립을 위해 끝까지 헌신하다 사십팔 세에 병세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앞으로 이 보재 기념관이 대한민국에서 그 독립운동가 단독 기념관에서 제일 규모가 큽니다. 그래서 생거 진천을 대표하는 하나의 그 명소로서 독립군의 독립의 의지가 우리 진천군에서 저 높이 서 있는 삼십삼 점 일 미터의 태극기를 보면서 많은 국민과 국민들이 독립에 어를 갖다 기렸으면 좋겠습니다.
충청북도 기념물 제칠십칠 호는 이상설 열사 생가입니다. 이곳에서 태어나 칠 세 때 참의와 동부승지를 지낸
이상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용호에게 입양되기
이게 저기 오늘 날짜 잡힌 게 그 선생님 서거 날짜를 양력으로 계산
아, 예, 오늘 삼월 삼십일일이 서거일이 삼월 삼십일일입니다.
한평생으로
그래서 에, 우리가 그 선화, 에, 무궁화도 삼백삼십일 주를 심었고 저 높이도 삼십삼 점 이 미터로 충청북도에서 제일 높은 태극기를 갖다 우리가 이제 갖게 됐습니다.
진해여행 나가는 초에 천구백팔십팔 년 두 번 수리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 진천을 관리성인 향교 말에 있던 사당 숭문교가 숭문대로 이곳으로 옮겨 네, 수상하시는 분들은 정해진 의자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의미가 있네요. 오늘 날짜하고 저 태극기 국기봉 높이도 그렇고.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저희가 모범을 보이는 우리 삼칠사단 군악대에서 여러분께 들려드릴 음악은 비목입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연이 쓸고 간 깊은 깊은 계곡 양진여.
기념관 준공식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박혜은입니다. 우리나라 독립운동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독립운동가 이상설 선생의 삶과 업적을 기리게 되는 의미 있는 공간에서 많은 분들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이상설 기념관 준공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 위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종찬 광복회장님 내외분 자리하셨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모두가 행복한 으뜸도시 생거진천 건설을 위해서 매진하고 계십니다. 송기섭 군수님 내외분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상설 선생 후원회 이태희 회장님께서 자리하셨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천문화원 보재 이상설 기념관 건립추진회 사무국장 조부섭입니다. 기념관 건립사업 삼 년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대한광복군 정부 정통령으로 조국의 독립을 위해 평생을 바치신 이상설 선생의 업적을 재조명하고 독립운동가의 위상을 정립하기 위한 보재 이상설 기념관 건립공사 준공시기까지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선생님께서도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패 산직마을 이장 이명환. 이 사람은 이천십이 년부터 산직마을 이장으로 재임하면서 지역에 대한 책임감과 봉사정신을 투철하며 특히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커 보재 이상설 기념관 건립에 적극 협조하여 기여한 공이 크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이상설 기념관 건립 추진위원장 장주식. 감사합니다. 이 수상하실 두 분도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송기섭 진천 군수님과 장주식 이상설 걸-, 기념관 건립 추진위원장님을 함께 무대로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먼저 군수님부터 저에게 감사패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진천군수 송기섭. 귀하는 모두가 행복한 으뜸도시 생거진천 건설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며 특히 독립운동의 지도자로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이상설 선생의 고귀한 정신을 기리고 선생의 역사를 기억할 수 있는 보재 이상설 기념관 건립에 기여한 공이 크기에 경주이씨 전 종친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경주이씨 중앙화수회장 이현우. 감사합니다.
네, 두 분 앞쪽 바라봐 주시고요.
전통 건축과 현대 건축이 어우러진 고려시대의 삼 대 건축물 중에 하나인 부석사의 무량수전과 봉정사의 극락전, 그리고 수덕사의 대웅전이 있습니다. 이 고려시대 이상설 선생님 백칠주기 순국일에 맞추어서 준공식을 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보재 이상설 기념관 건립추진위원회 위원장 장주식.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광복회장 이종찬입니다. 제가 방금 장주식 추진위원장님의 말씀을 듣고 제가 이렇게 써온 축사를 그냥 읽고 끝내서 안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걸 덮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이 언제 시작했습니까? 쓰셨습니다. 부럽습니다. 여러분을 존경합니다. 그런 뜻에서 저는 여기 하나의 시구를 남긴 게 있습니다. 이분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기 생명을 바치기 전에 읊었던 시를 한 수 읊고 제 말씀을 끝일까 합니다. 읊겠습니다. 나의 가난한 유서엔 내 이름 석자는 없다. 그저 피로 쓴 여섯 글자, 대한독립만세. 낮의 마지막 사진 속에 기쁘게 웃으리라. 오직 한마디 기억하라. 대한독립만세. 우리는 기록을 남기지 않는다. 우리는 이름을 남기지 않는다. 우리는 동지들 눈 속에 심는다. 우리의, 우리, 우리 비록 숨통이 끊어져도 서로의 가슴에 환인으로 남아 죽어도 죽지 않는다. 우리는 찬사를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보답을 원하지 않는다. 대한독립 마침내 찾거든 깃발처럼 나부끼는 만세소리, 함성과 눈물과 바람으로 살아 죽어도 죽지 않는다. 죽어도 죽지 않는다. 이게 이상설 선생의 정신과 맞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마지막으로 이 시를 여러분께 바치면서 저의 말씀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군수님을 앞으로 모시고 축사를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진천 국민 여러분과 자리를 함께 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천 군수 송기섭입니다. 이렇듯 살고 있는 그대들을 보니 내 수고가 나라를 위해 쓰러져간 꽃다운 영혼들을 기억해 주오. 그리고 절대 잊지 말아 주시고 동지들을 합세하여 조국 광복을.
예쁘게 보기 좋게 찍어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눈으로도 앞으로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오늘의 기념관의 의미에 대해서는 참석설 예선자님과 한시준 동 마지막 네 번째 그룹, 네, 무대 올라오신 분들께서는 기념품 커튼식을 위해서 장갑을 네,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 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마음으로 보재 이상설 선생을 기념하는 준공식의 기념 테이프 커팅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어서 기념관 시설 관람을 위해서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기념관 내부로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많은 분들이 함께하신 관계로
자, 이것으로 보재 이상설 선생 기념관 개관식을 이제 모두 마치겠습니다.
기념 시스가 함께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내에 따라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 마무리되신 내빈분들께서는 무대로 올라오셔서 기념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